주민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어렵네요. 출생신고도. 뭐가 이렇게 어렵나요? 보온이고 뭐고 뭐고.
Alright, let's get it.
응. 오, 이거 너무 지저분하다. 요렇게.
네, 우리 엘리아나가 오늘
네, 대사관에서 출생신고했어요.
대사관에서 출생 방금 하고 나왔습니다.
엘리아나 지호킴
엘리아나 지어킴으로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지요, 지요.
그래도 불편하진 않나 보네.
잘 자, 엄청.
뭔가 불편한 기색이.
큰아빠 만났어요.
큰아빠 만났죠, 큰아빠.
<laughs> 지호, 이모 할머니랑 같이 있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든이는 지 아빠가 애기 아니니까.
여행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오랜만에,
너무 좋아요? 기분이 엄청 좋아 보여요.
좋은데 너무 아쉽네요.
저, 전복이, 전복이. 돌쇠.
수영장 다 이렇게 멋있는 수영장에서도 지금.
저기 해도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아까 전에.
네, 하긴 해도 돼요. 우리 조금 이따
슬라이드 한번 타래요. <laughs> 무섭다, 근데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아유, 우리 아이고, 이뻐, 우리 지호.
지효! 우리 지효, 지효!
지호야, 지호예요. 그래. 김지호예요.
지호예요.
모자가 잘 어울립니다.
괜찮지?
뭐야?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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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지호 잘한다, 잘한다.
아, 이제 나 뜨거워.
다우리도 뒤고 다우리도 또 겨.
만지면 안 돼, 뜨뜨. 어? 노래 부르고 하는 거야.
영상 촬영은 내가 4K로 다 찍어줄게.
그래, 나한테 줘야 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와, 진짜 예쁘다. 위에도 살짝 있는 쌍무지개.